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인자도 하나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 사람을 시인할 것이다. 누가복음 십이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순절 말씀 여행 열다섯 번째 날이에요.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일까요? 시인, 시인이 뭘까요? 예수님께서 모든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시인하면 천사들 앞에서 예수님께서도 우리들을 시인해 주신대요. 시인은 제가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알고 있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가 사람들 앞에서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말한다면 예수님께서도 하늘에 있는 천사들 앞에서 음, 나도 너를 알고 있다. 다 알고 있다고 말씀해 주신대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나요? 예! 좋아요. 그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은 믿나요? 예! 와, 최고예요. 우리 친구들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믿습니다. 하고 외친다면 예수님께서도 나도 너를 알고 있다! 하고 천사들 앞에서 이야기해 주신대요. 와, 너무너무 궁금하죠? 우리 사랑하는 화곡중앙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시인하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꼭꼭 말하고 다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말씀 정말 잘 들었어요. 사순절 열다섯 번째 날 스티커를 떼서 꾹 붙여주세요.